아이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굉장히 어, 채팅 자연스럽고 <laughs> 오늘 나선 배경 바뀌었다 그래서 야란 풀돌 풀제도 나왔으니까 요거 한번 메인으로 가보도록 하죠.
잘 알아두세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얽혀들어라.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음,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강력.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아우 한 번 안 들어갔어. 카즈하 수 야란 가자. 또 보여달라고 하니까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이 스킬 한번 좀 아끼고
잡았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게. 무념 단절. 진실의 눈동자.
한 번에다가 이렇게 해서 굴려보자.
얽혀들어라. 얍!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헐! 아프다고 울.
내가 죽는다고요.
얼음과 서리가 되어 용바람의 형상. 지금 정멸의 시간.
가자!
마무리.
진짜 도주기로도 작살나네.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어? 잘 가. 마무리. 작업.
그냥 톡톡 쳐도 뒤질라 그러네. <laughs> 나선 좋아.